최근 원달러 환율이 급격히 하락하며 약 다섯 개월 만에 천삼백십 원대로 내려갔습니다. 이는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 연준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금리 인하를 강하게 시사한 영향으로 달러화가 연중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결과입니다. 파월 의장은 정책을 조정할 시간이 도래했다고 언급하며 금리 인하 시기가 임박했음을 암시했는데, 이는 향후 경제 지표와 전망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외환시장에서는 달러 매도세가 강화되었고 환율은 이십 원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특히 장중 한때 천삼백십구 점 사 원까지 내려가며 삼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으나 이후 천삼백이십 원 초반대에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화 약세로 인해 아시아 통화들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엔화는 올해 중 가장 높은 가치를 기록 중이며 위안화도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순매도하고 있어 환율 상승을 일부 지지하는 모습입니다. 향후 환율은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며 구월 고용지표와 금리 인하 기대감이 더욱 커질 경우 연내 천이백 원대 진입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해외 선물 투자자들은 이러한 금리 인하 기대감과 환율 변동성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환율 하락이 예상되지만 시장의 기대감이 과도할 수 있고 실제로 고용지표가 안정적이라면 환율이 더 낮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연준의 빅컷 가능성이 현실화될 경우 환율은 더욱 급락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